안녕하세요. 저는 스파이시핸즈 바버샵 대표이자 바버 전대협이라 하고요. Barber name은 제이슨으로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바버샵은 일반적인 국내에 있는 old school barbershop이나 일반적인 barbershop들과는 조금 다르게 이제 북미 쪽에서 여러 가지 문화적인 옛날부터 운영해오던 방식이나 여러 가지 그런 기술들을 제가 영향을 많이 받아서 아무래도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컨셉이 잡혀 있고요. 예전에 우리가 어릴 때 다니던 이발소 다니듯이 누구나 쉽게 오셔서 뭐 편하게 커트도 하고 남자들끼리 뭐 여러 가지 또 재밌는 진솔한 이런 대화도 또 나눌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정말 그냥 놀러 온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운영해 나가고 있고요, 현재. 네. 그래서 편안하게 생각해 주셨으면 해요. 네. 저희 한국 사람들이 이제 손맛이 맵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다음 spicy 하면 이제 맵다라는 이제 의미가 포함되어 있고, 그다음 spicy라는 또 영어적인 의미에서는 섹시하다는 의미도 사용을 해요, 가볍게. 그래서 저희 샵에 오시면은 좀 섹시한 남자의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서 이제 갈 수 있다라는, 네, 좀 표현을 하고 싶었고요. 이 일 자체가 손으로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뒤에 이제 hands라는 이름을 붙여서 스파이시 핸즈라는, 예, 제 나름대로 이제 제 원래 닉네임으로 이제 혼자 부르던 이름이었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바버샵에 한번 접목을 시켜봤죠. 네. 여기 스파이시 핸즈 바버샵은 아, 내가 여기는 자주 가고 싶다. 여기 오면 편안함을 느끼고, 그다음 여기 오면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문화, 누구든지 와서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고 이제 갈 수 있는 공간이다라고 이제 기억이 됐으면 좋겠어요.